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대로 게임하는 클립입니다. 지난주 10레벨 홍염에 이어 9레벨 홍염을 하나 만들고 하나를 더 구입해주면서 이제 카멘 노말 1, 2관을 try 해보려 합니다. 물론 낮은 보석으로도 갈 수 있었겠지만 저 스스로가 생각하기에 조금 더 스펙이 좋아지면 여러모로 좋은 부분이 더 많지 않겠나 싶어서 조금 더 철저하게 준비를 한 것 같네요. 트라이팟에 들어와 드디어 카멘 try를 시작했습니다. 입구 연출만 보더라도 와, 진짜 떨리기도 엄청 떨리고 긴장감도 장난 아니네요. 드디어 마주한 1관문 보스 킬린의 사, 이 순간을 위해서 공략 영상만 20번을 넘게 봤다. 그나마 다행인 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짤 패턴이 엄청 아프거나 하진 않은 것 같네요. 그렇게 마주한 첫 번째 기믹은 파괴폭탄만 사용했어도 쉽게 기믹을 파괴할 수 있었고, 카운터 후 공격을 유도하는 패턴도 바로 성공했... 아니 이건 반칙이지. 그 다음 마주한 깐부 패턴, 그러나 감금된 아군을 구해주려다 오히려 제가 죽어버렸네요. 다음 try, 이번엔 침착하게 기믹 파괴를 성공했습니다. 그나저나 이 카운터는 도대체 어떻게 쳐야 되는지 감이 하나도 안 잡히더라고요. 전진하면서 카운터 치는 애들만 칠 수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그리곤 다음 무력 기믹을 성공하고 드디어 지하에 들어갔습니다. 바운트루로 유기체 버프를 받아주면 클리어! 1관문은 그래도 쉬웠던 것 같네요. 2관문 진입 전, 전 원래 아군의 딜 사이클이나 스킬 활용을 보려고 파티원 이펙트를 키고 게임을 하는데 이번에 try를 하면서 이펙트를 켜고 하려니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이번엔 끈 상태로 try를 했습니다. 이제야 편안한 게 패턴도 잘 보이고 좀 살 것 같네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패턴을 다 피하는 건 아니지만요. 8카운터 패턴에서 8번째 카운터를 담당했지만 그래도 한때 엔드 컨텐츠를 달려오던 옛 고인물인 만큼 요 정도로 절 속일 순 없죠. 중간중간 수호의 연주로 케어를 넣어주고 자폭병에서는 각성기와 광시곡으로 어그로를 끌어주어 사고를 방지했습니다. 그 이후 히든 아제나와 달리기를 하고 드디어 마지막 보스방에 입성. 그러나 안전지대 찾기 패턴에서 공대장님을 포함한 3명이 죽어버려서 얼떨결에 공대장은 저에게로 넘어와 버렸습니다. 게다가 긴장을 너무 해서 성부는 생각도 못하고 광시곡을 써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드디어 나온 보스의 마지막 기믹, 공략에서 본대로 카운터를 치지 않고 실리안을 사용해 무사히 넘겼습니다. 몇 줄 안 남은 상태에서 나온 똥 패턴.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이제껏 똥을 한 번도 못 지웠는데 쫄아서 시정을 먼저 써버렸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각성기랑 쉴드를 쓰면 살 수도 있지 않을까요?
빛이여, 내게 힘을!
서포덱의 위기모면은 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